레디 액션! 안녕하십니까, 알이씨의 범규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는 코카콜라, 펩시콜라 두 가지의 맛을 구분하실 수 있습니까? 저는 제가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왜냐? 저는 코카콜라를 훨씬 더 좋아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블라인드 테스트입니다. 자, 우리 마루 피디님께서 어, 여러 가지 제품을 준비를 하셨는데요. 저는 이 안대를 쓰고 그 여러 가지 제품들을 한번 맛을 본 다음 어떤 제품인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루 피디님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는 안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쓰면 되겠죠?
네, 쓰시면 돼요.
바로 쓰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안 보여.
진짜 안 보여요?
아예 안 보여.
진짜 안 보이십니까?
어, 밑, 아예 맞다 병신. 아예.
<laughs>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바로 준비할 테니까 어떤 제품인지만 맞춰주시면 돼요.
네. 잠깐! 벌써 따는데 소리부터 달랐거든요? 코카콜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맞나요? 진짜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진짜 안 보이십니까?
그래서 어지러워.
자, 그러면 한번 어, 냄새 안 됩니다.
냄새 맡기 가능한가요? 냄새 안 돼요?
냄새 안 되고.
그럼 오른손에 있는 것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산이 소리가 굉장히 세네요. 탄산 소리가 센 걸로 보아하면 코카콜라일 것이 확신합니다. 사이다네. 음! 이건 너무 쉽다.
정답은 뭔가요?
스프라이트 칠성 사이다. 맞아요?
네, 정답입니다.
에이, 봐봐.
아,
이게 너무 쉽다니까.
자, 그럼 다른, 다른 제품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 제품. 자, 이제 선택을 해서 마셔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부터 먼저 먹겠습니다. 콜라네.
<laughs> 자, 그래서 정답은?
모르겠는데. 어? 이상한데? 펩시콜라. 그리고 펩시콜라. 왜 맛이 똑같은 것 같지? 아씨, 이거 어려운데? 코카콜라를 못 찾겠어.
자, 그래서 정답은 뭔가요?
코카콜라, 펩시콜라!
자, 안대를 한번 벗어주시죠.
뭐야?
땡!
아, 아 뭐야?
<laughs>
진짜 이게 펩시콜라였어?
자, 한번 마셔보세요. 지금 눈 뜨고. 눈 뜨고 한번 마셔보세요. 차이가 있나?
펩시네. 이거지! <laughs> 야, 야, 근데 아, 어렵다 이게. 난 솔직히 말하면 너가 둘 다 펩시콜라 따라하는 줄 알았어.
자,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콜라 먹으니까 트름이 났구나. <laughs>
자, 이번에는 좀 술에 관련된 거거든요.
네.
어, 힌트는 맥주입니다. 왜냐면 이게 맥주 종류가 하도 많으니까 어, 한쪽은 카스고 한쪽은 화이트다.
자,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오케이, 이건 바로 알겠다. 카스! 화이트!
확실합니까?
네.
자, 그럼 안대를 한번 벗어주세요.
아, 뭐야, 씨! 아니, 야, 왜 다 반대로 나오냐?
어, 맛의 차이가 있었습니까?
네, 이게 좀 더 밍밍했고 이게 조금 더 탄산이 세게 느껴졌어요.
네.
그래서 저는 카스가 탄산이 센 줄 알고 카스, 이게 카스겠거니 했더니 이렇게 당해버리네.
자, 이번엔 마지막 블라인드 테스트입니다.
네.
이거는 좀 신중하게 아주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시음을 해보시죠.
자, 자, 이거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냄새 맡는 거 안 된댔죠?
네.
아, 뭐야? 아, 씨! 아, 씨! 소주를! 아, 나 진짜 토할 뻔했어, 방금. 아. 잠깐만, 이거, 이게 소주면 이것도 소주일 거 아니야?
자, 힌트를 드리자면 저희가 자주 먹는 술이 있죠.
네. 네.
어, 폰키로코님이 드시는 술과 제가 먹는 술이다.
아, 맞네. 아, 맞네.
폰키로코님이 어떤 술을 좋아하시죠?
저는 처음처럼이요.
저는 참이슬을 좋아합니다.
아, 아, 우리 맨날 술 마실 때도 따로 각자 병 놓고 먹죠?
네.
그럼 내가 이거 이번에 못 맞추면 그냥 닥치고 그냥 우리 마루 피디님 따라서 참이슬 먹겠습니다. 알겠다.
자, 정답은?
참이슬 처음처럼.
확실합니까?
네.
자, 그럼 안대를 한번 벗어주세요.
뭐야? 야, 어떻게 하나도 못 맞추냐? 이게 왜 제가 참, 처음처럼을 먹냐면 참이슬이 알코올 냄새가 좀 센 느낌이 있거든요. 참이슬이 끝맛에 알코올 냄새가 더 세. 그래서 내가 그게 싫어가지고 처음처럼 먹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있어.
근데 왜 구분을 못 하셨어요?
야. <laughs> 아니, 이걸 쓰면 이상해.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나 내 내 자신도 너무 당황스러워. 이거 하나쯤은 맞추겠지. 솔직히 나 속으로 무슨 생각이야? 이거 맞춰서 내가 내가 이렇게 할 때마다 너가 물어봤잖아, 계속. 진짜 확실해요? 물어봤잖아.
네.
내가 맞춰가지고 재미가 없을까봐 일부러 그런 줄 알았어, 나는. 진짜로 어이가 없네. 자, 오늘 이렇게 저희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저는 사이다 빼고는 정말 단 하나도 맞추지 못했습니다. 정말 다 맞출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게 보는 시각적인 맛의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쨌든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희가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컷!
자, 여러분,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하다.
뭔데?
얘 코카콜라, 얘 펩시.
안대를 벗어주세요.
오? 맞았네. <laughs>
근데 그거 알아? 뭐? 콜라도 둘 다 코카콜라였어.
진짜로?
어.